지금 여섯 시 십구 분이고 용산 아이파크몰에 가고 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
팔십구 번 고객님.
See a way. There is a narrow way through.
지금부터 선착순 경품 신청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매 번호를 복사한 후 모바일 티켓 하단에 경품 신청하기를 누릅니다. 다음 화면에서 아이맥스 포스터를 누릅니다. 선착순 신청을 누른 후 복사했던 예매 번호를 붙여넣기 해줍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티켓에 적힌 상영 종료 시간 일 분 뒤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. 제가 본 시간표로 예를 들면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상영이 종료된다고 적혀 있습니다. 그러면 종료 시간 일 분 뒤인 여덟 시 오십사 분부터 경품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나머지 티티티도 신청해줍니다. cgv 카톡으로 큐알코드가 오면 정상적으로 신청이 완료된 거입니다.
백육십구 번 고객님.
어서 오세요.
백삼십구 번 고객님. 이백 번 고객님. 이백삼 번 고객님. 이백구 번 고객님. 백삼십구 번 고객님.
오늘 CGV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귀멸의 칼날 아이맥스로 보고 아이맥스 포스터 받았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 티켓도 받았습니다. 포스터가 멋있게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Good. 디자인 티켓 한 장, 보너스 티켓 한 장, 이렇게 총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포토 티켓도 한 장 뽑았습니다. 오늘 받은 포스터를 거울에 이렇게 꽂아놨습니다. Good. 그럼 다들 귀멸의 칼날 재밌게 보세요. 안녕.